그래서 분별지로 판단한 것이 진리라면 이것과 이것 아닌 것으로 나누어서 사물의 참모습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 그렇다면 중첩이나 이중성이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양자 얽힘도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는 정보가 여기까지 전달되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그러니까 사물의 실체 없음과 전체가 분리할 수 없는 하나라는 이분법의 부정은 바로 연기법이 말해주는 불교의 세계관에서 이걸 공과 중도라고 하는데, 이것은 양자역학의 세계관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여기서 실체 없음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실체라는 것은 서양 철학의 개념으로서 어떤 것이 다른 것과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존재한다면 그건 실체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불교에서 말하는 자성과 비슷한 거죠. 실체, 그러니까 무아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실체 없음과 무아는 같은 말이라고 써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 불교에서 얘기하는 중도 이치를 정리하고 그 다음 이것을 물리학적 원리에 한번 비교하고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사물의 일부분을 보고 설명하면 그것이 진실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혀 틀린 것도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설한 고락 중도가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중용을 뜻한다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각 주장을, 서로 다른 각 주장을 배척하지도 않고 어떤 하나에 의존하지도 않으면서 전체를 아우르는 어떤 그 포용과 관용도 우리가 중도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중도를 정의하고 부처님의 설법을 분석하면 대승불교에서 얘기하는 중도는 지금 말씀드리는 것 같이 세 가지 과학적 원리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가 조화와 중용의 원리. 이게 바로 뭐냐면은 앙구따라 니까야 소나경에 나오는 건데, 소나가 굉장히 열심히 수행을 하니까 부처님이 정말 알맞게 수행을 해라. 너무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도 몸에 안 좋고 또 느슨해도 안 좋으니까 거문고줄을 너무 바짝 조이면 어떠느냐, 소리가 나느냐 그랬더니 아니다. 끊어지죠. 느슨하면 소리 안 나죠. 그러니까 우리가 몸과 마음도 이렇게 적절하게 건강 상태와 최적 상태 유지하면서 수행을 하라. 그래서 모든 것을 알맞게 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조화 중용의 원리라고 그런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쾌락과 고행도 그 중간을 적절히 하라는 것이 바로 이 조화 중용의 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과 비슷하지만 조금 더 넓기 때문에 상대성 원리라고 제가 말씀드린 관용과 포용이라고 했죠. 그건 장님 코끼리 만지기경입니다. 부처님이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신 걸로서 육사여들을 만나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말이 다 틀린 건 아니다. 부분적으로 맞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다리를 만져본 장님은 코끼리가 기둥 같다 그럽니다. 그리고 코를 만져본 사람은 뱀 같다 그러고, 머리를 만져본 사람은 항아리 같다 그러고, 몸통을 만져본 사람은 벽과 같다는데, 이 사람들이 틀리진 않았습니다. 부분적으로 맞거든요. 그렇지만은 어디가 틀렸냐면은 코끼리가 기둥과 같은 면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괜찮은데, 다리를 만져보고서 코끼리가 기둥과 같다고 말하는 건 좋은데, 아, 코끼리는 무조건 기둥이야, 이러면 틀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것을 배척하지도 말고, 그걸 또 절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알맞게 받아들여서 전체를 아우르는 포용과 관용의 정신이 필요하다는 것이 바로 장님 코끼리 만지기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조화의 원리와 그 관용과 포용을 말하는 상대성 원리는 닮은 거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첫째와 세 번째를 말씀드리니까 이제 두 번째를 말씀드리면 불의 원리입니다. 이거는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두 가지죠. 존재, 비존재 중도, 또 사람의 이 경우라면 그 상주단멸의 중도라고 해서 사람이 영원히 살거나 죽으면 끝이거나 둘 중에 하나지, 그것도 아니다. 영원히 사는 것도 아니지만은 죽으면 끝나는 것도 아니다. 그걸 어떻게 이해하죠? 그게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무아윤회인데, 그런 것들은 우리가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없고 어떤 직관으로 깨달아야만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불의 원리라고 해야 되는데, 그 물리학에서 말하는 이중성이 그거 비슷한 건 거죠. 그래서 이제는 양자역학의 기본 원리인 상보성 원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중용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 중용이란 많고 적음이 평균이 아니라 지나치게 많은 것과 지나치게 없는 양쪽의 극단을 초월해서 최적인 상태에 이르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무모한 것과 비급한 것 중 어느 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것이며, 재물을 필요 이상으로 쓰는 낭비와 또 마땅히 써야 할 것보다 적게 쓰는 인색함을 떠나서 알맞게 쓰는 것, 이게 중용입니다. 근데 이런 내용은 양자역학의 기본 원리라고 할 수 있는 상보성 원리와 아주 비슷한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어떻게 물리를 다 기술하는 물리학적 개념이 인간의 행동을 가리키는 인간의 덕목과 관계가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 한번 생각해 보죠. 그 문제를. 먼저 상보성 원리를 제창한 사람은 덴마크의 물리학자 닐스 보아인데, 보아는 상보성 원리를 가리켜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동양에서 말하는 음양설을 물리학적으로 정리하는 것이 바로 내가 발표한 상보성 원리다. 그래서 인간은 존재, 비존재, 정신, 물질, 주와 객, 음양 등 이분법적으로 사물을 보고 이것들이 대립적으로 생각하지만 보아는 달리 생각했습니다. 상보성 원리에 있는 상보성이란 말은 그 영어로 우리가 complementarity라는데 서로 돕는다 는 뜻으로서 음과 양은 서로 상극이 아니라 서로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조화를 이루어서 우주 만물을 생성하고 우주의 질서를 만드는 뜻에서 보아가 상보성이라는 말을 따온 겁니다. 그러니까 음양의 조화를 쾌락 고에 적용한다면 바로 중용이 되겠죠. 그래서 보아는 이분법적으로 사물을 나눌 때 필연적으로 갖게 되는 대립되는 두 가지 개념, 즉 음과 양 둘 중 하나만으로는 사물의 본질을 설명할 수 없고, 음양의 조화가 우주 운행 원리라 보고서 나중에 보아가 그 귀족의 작위를 받거든요. 기사 작위를 받을 때 거기에 오른쪽 그림의 모습 태극 문양을 자기 가문의 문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음과 양의 조화에 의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뜻에서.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물리학에서 말하는 상보성 원리가 뭔지 알아보도록 하죠.